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저희들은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. 민주당의 내로남불과 후안무치가 도를 넘고 상상을 초월합니다. 민주당은 야당이던 지난해 11월 2025년 정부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대통령실 특수활동비 82억 5천만 원, 5,100만 원 전액 삭감했습니다. 그런데 자신들이 여당이 되자 그로부터 불과 7개월 만에 특수활동비는 국익 및 안보 등과 연계되어 고도의 보안이 요구되는 활동에 직접 소요되는 경비로 원활한 국정 운영을 위해 증액이 필요하다며 91억 7,700만 원 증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야당일 때는 국정 운영의 투명성과 잘못된 나라 살림 정상화를 명분으로 대통령실 특활비를 전액 삭감했지만